천구백십구 년 고종의 갑작스러운 서거 소식이 조선을 뒤흔듭니다. 참을 수 없는 울분을 안고 거리로 뛰쳐나온 백성들은 거세게 대한 독립 만세를 외쳤죠. 그 한복판에 이화학당 일 학년 겨우 열일곱 소녀 유관순이 있었습니다. 선생님들의 간절한 만류를 뿌리치고 목숨을 걸고 시위에 참여하죠. 일제는 급히 전국에 휴교령을 내립니다. 하지만 그녀는 고향으로 돌아가 마을 어르신들을 설득해 더욱 거센 만세운동을 계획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아우내 장터는 독립의 함성으로 뒤덮이죠. 하지만 유관순은 부모님이 눈앞에서 잔혹하게 숨지는 비극을 맞이합니다. 결국 그녀도 주동자로 체포되어 서대문 형무소에 갇힙니다. 형무소의 어두운 감옥에서도 그녀는 뜻을 꺾지 않았습니다. 벽을 뚫고 울려 퍼지는 그녀의 결연한 외침은 거리의 사람들 가슴을 다시 불타게 했죠. 이에 격노한 일제는 더욱 끔찍한 고문과 핍박을 퍼붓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꽃다운 십팔 세 나이에 그녀는 차가운 주검으로 발견됩니다. 그러나 일제는 그녀의 시신마저 내놓지 않습니다. 이에 이화학당 교장 월터는 분노하며 미국 신문과 세계 여론에 호소하겠다며 항의했고 죽은 지 보름 만에야 유관순은 사랑하는 이들의 곁으로 돌아올 수 있었죠. 이화학당에 그녀의 시신이 들어서는 순간 모두가 무너져 내릴 듯한 통곡으로 그녀를 맞이했습니다. 유관순, 그녀의 짧은 생애는 한 줄기 강력한 불꽃이 되어 지금까지도 우리의 가슴 속에 타오르고 있습니다.